안녕하십니까. 2022년 10월 17일 드디어 독일에서 개발된 힐리가 대한민국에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힐리는 전체적인 건강, 웰빙, 활력, 당신의 인생을 위한 주파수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연구자 및 선지자를 볼 것 같으면 마커스 슈미커 설립자 및 소유자입니다. 타임웨이브 앤드 힐리의 설립자이자 발명가입니다. 물리학과 철학에 대한 광범위한 연구를 했습니다. 10개의 언어로 번역된 25권의 책을 쓴 저자이기도 합니다. 의식 연구를 위한 IACR 및 ECR 연구소의 설립자입니다. 통합과학 및 의학에 관한 국제학술대회의 강사입니다. 모든 사람의 자신이 기술을 이용할 수 있도록 희망합니다. 과학자, 의사, 치료사 및 엔지니어로 구성된 국제팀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타임웨이버 및 힐리 그룹의 소유자이기도 합니다. 크리스찬 할퍼는 공동 설립자 및 소유자입니다. 힐리의 공동 설립자이며 전기공학, 통신공학의 전문가입니다. 기업가이자 헤지펀드인 슈퍼펀드의 설립자입니다. 채식주의자이며 채식주의 영양 개념의 지속 가능한 기술에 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요리법을 갖춘 외식 기업가이기도 합니다. 타임웨이버 및 힐리 그룹의 소유자입니다. 힐리월드는 2019년에 설립했습니다. 힐리월드는 전 세계 45개국 이상에서 운영되며 진정한 글로벌 기업이 될 계획입니다. 점점 더 많은 사용자가 힐리 기술의 이점을 발견함에 따라 지속적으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힐리 비전은, 우리의 비전은 사람들이 건강하고 성취감 있고 의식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하고 성장하는 글로벌 커뮤니티가 인류에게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도록 고무시키는 것입니다. 힐리의 미션을 보면 힐리월드는 혁신적 제품과 기회를 만들어 회원들이 자유, 열정, 기쁨의 삶을 번창시키고 살 수 있도록 힘을 실어줍니다. 우리는 행복한 삶을 위한 주파수를 제공합니다. Made in Germany 힐리월드 본사 R&D 센터 크로네전 성과 베를린 오피스, 마인츠 오피스. 본사는 베를린과 마인츠에 있으며 크로네전 R&D 센터를 두고 있습니다. 베를린 근처에 있습니다. 우리는 45개국 이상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힐리 및 기타 회사의 주파수 앱에 대한 13년 이상의 경험을 토대로 신뢰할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술은 의사, 과학자 및 엔지니어의 전문 지식을 기반으로 합니다. 모든 것이 주파수입니다. 우주의 비밀을 찾고 싶다면 에너지, 주파수, 진동의 관점에서 생각하십시오.
힐 어드바이저 세 기둥을 보면 영양, 주파수, 운동입니다. 삶을 위한 영양을 위해서는 디지털 nutrition 어플리케이션이 필요합니다. 삶을 위한 주파수는 힐리에서 찾으십시오. 삶을 위한 모션으로서는 힐리 와치가 있습니다. 힐리 어드바이저 클라우드는 데이터베이스와 AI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와 같은 모든 device에서 제공하는 정보들을 가지고 데이터베이스와 AI에서 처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의료 전문가를 검색하고 의료 건강진단 및 앱을 설치하게 되고 치료 앱을 설치합니다. 힐리와 끊임없이 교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힐리 와치는 힐리 와치 앱을 깔아서 또한 힐리를 통해서 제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수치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2천만 애플리케이션, 45개국, 그 다음에 2500 professional users, 2천만 어플리케이션을 갖고 힐리 기술을 사용하여 2천만 명 이상에 적용을 하였습니다. 힐리 기술은 45개국 이상에서 성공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2,500명 이상의 의사, 건강, 컨설턴트 및 기타 전문가가 기본 힐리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힐리 device입니다. 최고 기준 충족을 하고 있습니다. 힐리는 클래스 2 의료기기입니다. 독일 기준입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의료기기라고 얘기하면 안됩니다. 수많은 테스트 및 검사를 완료했습니다. 의사 및 전문 실무자와 협력하여 제작되었습니다. 힐리 기술은 독일에서 개발되었습니다. 스마트폰과 힐리 간의 첨단 보안 통신 기술 특허 취득, 체내 생체 물리학적 방출에 의한 주파수 판별 분석 방법 특허 출원 중입니다. 최고 기준으로 충족하게 될 것입니다. 종합건강자문위원단으로서는 이와 같이 8분의 노력이 있었던 것입니다. 생체에너지 분야에 개별화된 미세전류 주파수의 조화를 위한 힐리 에디션으로서 공지사항은 힐리에 개별화된 미세전류 주파수 프로그램은 의료 애플리케이션이 아닙니다. 그들은 질병을 치료, 완화, 진단 또는 예방하기 위한 것이 아니며 인증기관의 검토를 받지 않았으며 MDD, MDR에 따른 적합성 평가 절차의 일부가 아닙니다. 이 페이지의 정보는 참조 및 교육 목적으로만 제공됩니다. 전문적인 의학적 조언, 진단 또는 치료를 대체하는 것으로 취급되어서는 안됩니다. 당신은 항상 자격을 갖춘 의료 전문가로부터 그러한 조언을 구해야 합니다. 테크놀로지로서 용어 및 용어집으로 본다면 생체 에너지 필드 BEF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몸과 마음과 영혼을 연결하는 살아있는 에너지의 흐름, 전통적으로 기와 프라나 과학적 용어, 양자 수준의 정보 흐름, 개별화된 미세전류 주파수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개별화된 미세전류 주파수는 실시간으로 분석되고 미세전류로 변조되며 예를 들어 접착 전극을 통해 적용되는 주파수입니다. 세포막 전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신체의 모든 세포는 자체막 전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휴지막 전이는 생명신경이나 근육 따위의 세포가 휴지 상태일 때 나타나는 세포막을 경계로 한 전이차, 신경섬유의 내부는 휴지 상태일 때 세포 외 액에 대하여 전기적으로 음으로 하전되어 세포막을 경계로 전이차가 발생하는 것이다. 세포막 전이 모델로서는 According to Robert O. Baker and Bjorn Nordenström에 의하면은 정형외과 로버트 O. 베커 교수는 정형외과 의사이자 전기요법 전문가입니다. 현대 전기의학 성경 Body Electric의 저자입니다. 비욘 노르덴스트롬 교수는 스웨덴의 카프레스카의 인스티튜트의 방사선학과 명예교수입니다. 전 노벨 의학위원회 위원장입니다. 이와 같은 도표를 볼 것 같으면은 염증이라든가 국소 빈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건강한 젊은 세포를 병든 세포 및 통증을 제공해주고 통제물의 높아. The cell로서는 세포막 전이, 이온 채널, 미토콘드리아, 막전이, 주파수와 함께 미세 전류의 전달은 막전이 및 ATP 생산을 증가시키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미세 전류의 효과로서는 동물 연구에 따르면 아미노산 수송이 증가됐습니다. 아미노산은 단백질 합성의 building block입니다. 단백질 합성 증가가 70% 증가됐습니다. 단백질 합성은 단백질을 형성하여 세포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것은 우리 각 세포의 DNA로 저장된 중앙청사진을 따라 물리적 생명을 창조하는 것으로 의미합니다. ATP 증가가 생산됩니다. ATP는 아데노신 3인산염이며 ATP는 자동차의 가스탱크에 있는 가솔린과 유사하게 세포의 에너지를 저장합니다. ATP는 미토콘드리아에 의해 세포에서 생산됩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신체의 각 세포에서 ATP를 생산하는 발전소입니다. 임상정형외과 및 관련 연구 넘버 171 1982년 11월 12일 이 동물 연구는 미세전류의 영향과 힐리 주파수 프로그램의 기초가 되는 기본 메커니즘을 나타냅니다. 그것은 어떤 힐리 장치도 포함하지 않습니다.
BF 생물에너지 분야, 전통적으로 기와 반화로 연결 알려진 몸, 마음 및 영혼을 연결하는 생명에너지의 흐름입니다. 과학적 용어로 양자 레벨에 대한 정보의 흐름, 주파수 생물에너지 분야 BF 미세전류 주파수, 셀당 세포 수준에서 주파수를 갖는 미세전류를 셀이라고 합니다. 애플리케이션 모드, 힐리 코일이 있고 device, 팔찌형 전극 웨어러블이 있습니다. 접착형 전극 웨어러블도 있습니다. 개별화 맞춤형 미세전류 주파수는 힐리 device가 이와 같이 분석을 하고 지금 필요한 정보 필드의 주파수를 분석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생체 에너지 분야를 조화시키기 위해 개별화된 미세전류 주파수를 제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힐리 device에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노 니나, 종합적 건강 전문가로서 클리닉 원장 및 개업의로서 14만 4천 골드 주파수의 개발자입니다. 16년 이상 전세계 수천 명의 고객을 대상으로 임상했습니다. 개별화된 미세전류 주파수, 실시간 주파수, 양자 센서, 정보 필드의 주파수 분석을 위해 정보 필드 제어 선택을 했습니다. 14만 4천 골드 주파수에서 양자 센서, 물리적 노이즈 발생기를 기반으로 노이즈 신호에서 정보 패턴을 필터링하기 위해 특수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전체적인 건강 웰빙 및 활력을 위한 힐리 에디션으로 보면은 이와 같이 4개의 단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4개의 단계, 첫째 보면은 힐리월드 에디션 10 힐리 프로그램 1 모듈입니다. Gold Cycle, 그리고 Bioenergetic Support 프로그램, 전문가 프로그램 페이지, Heal Advisor 사즈 보컬. 그 다음 두 번째 보면은 Bioenergetic Harmony 1, Bioenergetic Harmony 2, Mental Balance, Meridians 1, Meridians 2가 더 첨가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면은 힐리 Resonance Edition 98 힐리 프로그램 2 모듈로서 여기에 이제 포함이 더 되는 것이 자크라, 피트너스, 극소 자극, 수면, Power of 3, Heal Advisor 분석 및 Resonance 모듈, Bioenergetic Harmony 2. 여기하고 좀 다른 게, 두 번째보다 다른 게 그런 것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 그 가장 비싼 거죠. 힐리 Resonance Plus Edition 124 힐리 프로그램 4 모듈입니다. Deep Cycle H와 학습, 스킨, Heal Advisor 분석 마무리 모듈, Heal Advisor 분석 Success Coach 모듈이 더 첨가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4개의 단계로 되어 있으며 디바이스, 이 기계 장치는 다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프로그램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독일에 있는 그 데이터베이스와 AI 인공지능 그 슈퍼컴퓨터와 교신하는 내용이 다릅니다. 프로그램이 다르다는 뜻이죠. 이게 우리 한국에서 제일 그 밑에 급이 63만 5천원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기계는 127만 5천원, 세 번째 기계는 189만 5천원, 그 다음 마지막 가장 기계는 316만 5천원입니다. 그리고 모든 기계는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63만 5천원짜리 기계를 쓰다가 이와 같은 프로그램이 더 많은 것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가 있습니다. 전부 다 똑같습니다. 힐리 제품 구성에 대해서는 나중에 그림을 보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빈도에 대한 조사를 설문조사를 해봤습니다. 힐리를 얼마나 자주 사용합니까 했더니 거의 매일 사용하는 사람이 한 80%, 기계를 산 사람들이겠죠. 그 다음에 10%, 필요에 따라서 한 10%, 2, 3일마다가 9%, 매주 사용하는 게 1%. 거의 뭐 매일 달고 다니다시피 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계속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과학적으로 검증된 설문조사가 아닌 163명의 힐리 사용자 및 샘플 결과입니다. 효과에 대한 설문조사를 보면은 47%가 뇌우려의 개선이 있다. 그 다음에 18%가 뭐 약간의 개선이 있었다. 뇌우려의 강력한 개선이 있었다. 강력한 개선이 31%. 예, 강력한 개선이 31%고, 그 다음에 거의 다 개선은 다 된다. 효과 없다고 나타난 사람도 한 40%, 4% 정도 됩니다. 과학적으로 검증된 설문조사가 아닌 세 가지 질문조사에서 248명의 힐리 사용자 샘플의 누적 결과입니다. 치유 응용 프로그램 사용 효과에 대한 이용 개수 설문조사를 보면은 긍정적인 효과가 눈에 띄게 나타날 때까지 총 몇 개의 개별 힐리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했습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15%가 one application, 그리고 10도 15%가 two application, 그 다음에 20%가 3 어플리케이션, 이와 같은 사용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과학적으로 검증된 조사가 아닌 158명의 힐리 사용자 생명의 누적 결과입니다. 그 추천율을 딱 봤을 때 힐리를 다른 사람에게 추천해 주시겠습니까? 힐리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물었던 내용입니다. 94%가 꼭 추천해 주고 싶다라고 돼 있고 6%는 뭐 no로 대답했습니다. 두 가지 설문조사에서 249명의 힐리 사용자 샘플의 누적 결과입니다. 그리고 시장을 딱 볼 것 같으면 영양보충제 시장이 2018년 150조 시장, 2025년에 50조 원 시장이 된다고 합니다. 성장률이 매년 7.8%라고 보고 있습니다. 건강 및 피트니스 웨어러블 보면은 2018년 32조 원에서 2026년에 181조 원 시장이 된다고 합니다. 성장률이 24.7% 연입니다. 이와 같이 건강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은 힐리인 미세전류 및 주파수 홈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볼 것 같으면 지난 20년간 130억 원 미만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성장률이 매우 높다고 보는 것입니다. 힐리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힐리 월드와이드 현재 영업 중인 국가가 이와 같이 이렇게 많습니다. 유럽 지역이 굉장히 강세고 미국, 그리고 알래스카, 오스트리아 등입니다. 그 다음에 곧 영업을 재개할 국가가 이와 같이 푸른색으로 된 부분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대한민국도 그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곧 영업을 재개할 국가로 지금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미래 영업할 국가 이렇게 하여튼 전 세계 현재 45개국 이상에서 사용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직급 달성 추천 계보도를 기반으로 합니다. 바이너리 계보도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건 마케팅입니다. 볼륨 용어 설정, 용어 해설, 이건 마케팅에 관한 얘기입니다. 마케팅에 관한 얘기는 나중에 별도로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힐리 월드에 대해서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제가 여러 가지로 설명이 미흡했습니다만은.